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 목요일 좋은 아침이고요. 저는 출근하자마자 10시 22분이네요. 제네시스 BH330 후기형이죠. 2013년식입니다. 8단 미션의 GDI 엔진. 물론 뭐 전기도 있지만 후기형도 뭐 선호하시는 분들은 선호하시잖아요. 그래서 또 연식도 괜찮고 오래간만에 또 키로수도 한 15만대 해서 제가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또 이상 있는 거는 제가 또 다 점검하고 수리한다겠죠. 믿어도 되실 겁니다. 지금 주행을 해봤어요. 근데 약간 뭐 브레이크가 약간 이렇게 밀린다고 할까? 그건 또 한번 점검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제가 소신껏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근데 하체는 소리는 안 나네요. 다행히 하체는 소리 안 나고, 그리고 뭐 오일 갈고 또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 꼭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뭔가 또 정보를 알아야 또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나름대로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 중고차연구소는 항상 11,400명 구독자님들한테 다가가겠습니다. 많이 좀 격려 부탁드리고요. 그래야 또 힘이 나죠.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고 했습니다. 악플보다는 가급적이면은 격려의 말씀을 좀 해 주셨으면은 어떨까. 날마다 저도 하루도 365일 하루도 안 빼놓고 좋은 차 매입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리뷰를 하는데 만만치 않네요. 사실 하루도 안 빼놓고 한다는 자체가 저뿐만 아니라 뭐 피디님도 그렇고 우리 또 뭐 정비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그런 분들도 다 좀 노고가 많죠. 아무리 뭐 돈을 주고 사가신다 해도 좋은 차가 있어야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는 거고. 자, 좀 서두가 길었는데 좀 공감대를 형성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은 제네시스 BH330 모던 스페셜이에요. 2013년 2월이고 키로수가 15만 8,794km. 오토 휘발유 검정색 바디를 가졌고요. 성능 점검은 오, 무사고네요. 단순도 하나도 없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오, 좋습니다. 지금 13년식 9년 됐는데 물론 접촉사고 하나 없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겠지만 그래도 다행히 이 성능은 법적 보장입니다. 믿으셔도 되고, 제가 보는 거하고 또 우리 성능 점검장에서 보는 거하고는 차이가 틀립니다. 그거는 법적으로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성능은 요즘에는 정말 정말 믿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외관 또 설명해 드릴게요.
후기형이죠. 후기형의 장점은 라이트죠. 데이라이트. 이게 밤 되면 되게 멋있고, 라이트도 백화현상은 살짝 있어요. 살짝 있는데 그냥 타셔도 되고 하셔도 되고, 이 정도는 하나당 3만 원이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크가 또 이사 갔네요. 마크는 이게 후기형은 좀 이게 크죠. 마크가 전기형은 조그만하고, 예, 이것만 갈아도 여기 앞에만 그릴하고 마크만 깨끗해도 차가 예뻐 보인다고 항상 설명을 드렸죠. 그 다음에 그릴은 깨끗해요. 그릴 깨끗하고, 이 몰딩도 중요합니다. 몰딩도 약간 여기는 이제 물때가 좀 있지만 까지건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 안개등도 역시 백화현상 깨진 거 없습니다. 밑에 그릴도 괜찮고요. 단차는 없습니다. 단차는 없고요. 그다음에 본네트도 이제 검정색이기 때문에 터치한 자국, 돌방 문구 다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터치한 자국 몇 군데 보이는데 현재로서는 괜찮습니다. 스크래치, 돌방 문구 없고 광도 좀 잘 나 있어요. 앞유리도 뭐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요. 휀다도 문콕이 없습니다. 타이어는 한 50% 남았네요. 휠은 좀 가위가 기스가, 이거 후기형 휠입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앞문 문콕 있나? 아, 문콕이 여기 딱 하나 있네요. 이 벌수였네, 벌. 벌이 한 마리 거기 앉아 있습니다. 겨울인데. 자, 그리고 뒷문은, 오, 뒷문은 깨끗해요. 문콕 없고, 뒤에 휀다까지, 휀다는 여기가 하나, 여기가 목이 하나 있고, 조금 멀리서 봐야 돼요, 사선으로. 타이어는 앞에보다는 많이 남았네요. 60% 이상 남아 있고요. 휠은 조금씩 가위가 기스가 있습니다. 뒤에가 예쁘죠? 또 뒤에가 후기형은 또 대루등하고 이 몰딩 이런 자체가 좀 틀립니다. 예쁘죠? 표현을 제가 앵두는 빨갛죠? 빨개가지고 멋있습니다. 대루등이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습기창 없이 양호하고, 후진등 이게 박더라고요. 후진등. 그리고 몰딩도 좀 넓어요. 후기형은. 반바 마후라도 벤츠나 BMW처럼 붙박이로 되어 있고 센서 4개 되어 있고 견인고리까지. 몰딩도 쭉 보면은 아주 좋습니다. 단차도 양쪽 보면 없고요. 깨끗해요. 여기 앞뒤로 마크가 어디 이사 가셨네요. 여기는 이제 몰딩도 물때는 있지만 깨끗해요. 트렁크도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널찍하죠. 체어맨보다 트렁크가 넓어요. 이 제네시스 BH가. 자, 타이어도 이제 사용감이 있고 뒤에는 사고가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찬 거 없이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 후방 카메라도 돼 있고, 자, 트렁크도 터치한 적 하나도 안 보이네요. 돌방, 문콕, 스크래치 없습니다. 뒤 유리도 역시 양호하고요. 뽀글이 없이 썬팅도 잘 돼 있습니다. 뒤 휀다는 여기가 약간 뭐 좀 이게 깜밥처럼 약간 일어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사선에 보세요. 잘 표가 안 나요. 그거 외에는 괜찮고요. 타이어는 60% 이상 남아있고 휠이 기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뒷문 문콕 없고 앞문도 문콕이 없습니다. 그리고 백미러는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휀다도 문콕도 없고 좋아요. 타이어는 한 50%? 50% 보면 될 것 같고 휠은 좀 기스가 있고. 자, 오랜만에 후기형 2013년식 했는데요. 문콕도 별로 없고 타이어는 50%, 60%, 마크 때문에 별은 6개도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도 보시면은 우드, 검정색 우드죠. 후기형은 밤색 우드하고 검정색 우드 갈립니다. 도어캐치 이상 없고요. 미니 스피커도 있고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돼 있죠. 도어 트림도 깨끗해요. 뭐 손색이 없네요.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 저기는 없네. 뭐 렉시콘이라든가 디멘손 스피커는 아니고 기본입니다. VDC 계기판 조절 스위치 돼 있고 전동식도 작동 잘 돼요. 여기는 약간 사용감은 있어요. 조금 여기가 까졌네요. 복원도 가능한데 그냥 타셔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팔걸이 이상 없고 조수석도 사용감은 있지만 뭐 괜찮아요. 이상 뭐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키는 두 개네요. 스마트키 두 개고요. 키로수가 15만 8,799km 주행한 차량이고, 핸들은 수동이에요, 수동. 이게 더 좋아요, 솔직히. 전동 틸팅 고장이 많으니까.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후기형은 부터는 열선하고 통풍 시트는 기본이더라고요. 다행히. 겨울에는 좋죠. 겨울에 원투도 있고, 뭐 여름에는 통풍 시트도 있고, 후기형이 그거 옵션은 아주 좋더라고요. 이제 크루즈 컨트롤 돼 있고 핸들 리모컨 다 돼 있고요. 우드 핸들 위에만 있네요. 핸들은 좀 까졌어요. 감안하시고. 아, 다시방이 이제 여기가 좀 금이 갔어요. 이 현대 좀 약간 핸디캡이죠. 뭐 타는 데는 제가 없지만 제가 이거는 요 덮개 여름에도 괜찮고 겨울에도 따뜻한 느낌이 들게끔 하나 깔겠습니다. 깔아놓고 서비스로 드릴 테니까 이거는 좀 감쪽같이 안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걸로 뭐 다시방은 뭐 다 갈 수도 없는 거고.
그 대신 이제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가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쪽은 그 열선 잘 되네요. 통풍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하고 시가잭 12V 돼 있고요. 여기 사물함도 여기 또 돼 있고, CD, 그 다음에 프로트 에어컨. 내비는 정품인데요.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도 다행히 잘 나옵니다. 우드도 검정색 우드고, 하이패스도 정품이에요. 그리고 블랙박스도 앞뒤로 돼 있고요. 핸들이 좀 뜨겁습니다. 안경도 괜찮고, 이게 이제 실내 등도 이게 비싸요. 15만원 정도 가는데 다행히 잘 돼 있습니다. 오, 매트는 코일 매트, 제가 좋아하는 코일 매트고요. 앞에도. 자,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우드도 돼 있고, 이 썬팅도 잘 돼 있네요. 깨끗하게. 도어 캐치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작동 달리고, 여기도 이제 우드인데 깨끗해요. 도어 트림 끝내줍니다. 스피커는 기본이고, 공조 시스템 이 기둥에도 잘 나오고요. 시트는 뒤에도 엄청 좋아요. 손색이 없고 흠잡을 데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열선 시트도 있고 오디오 조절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잭 12V에 사물함, 스크린을 쓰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컵홀더 작동 잘 되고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있네요. 깨지지 않고 아주 좋아요. 매트는 또 콜 매트 뒤에까지 다 깔아놔서 아주 보기도 좋고, 천정 먼지때 없고요. 뒤에 스피커는 하나고, 실내등도 잘 들어옵니다. 중간에. 자, 그러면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근데 목받이도 다 아주 깨끗하니 좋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는 약간 GDI 엔진이 좀 소리가 소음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또 카센터에서 오일도 갈고 뭐가 이상했는지 점검을 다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안에는 정말 별 7개 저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 관리를 잘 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다시방, 여기는 이제 제가 그 덮개를 하나 서비스를 해드린다 했죠. 가격은 제가 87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상 있는 거는 제가 책임진다 했죠. 다 해드리고요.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후기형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꼭 1등 하셔서 좋은 차 만나시기 바랍니다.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요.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잖아요. 폐차.
폐차도 꼭 저를 주십시오. 제가 또 폐차도 대행해드리고요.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전국 어디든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내일이면 또 금요일이 다가오네요. 벌써 한 주가 다 갔고 한 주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두 번째 차량 가지고 또 우리 구독자님 찾아뵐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좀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꼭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리뷰는 마치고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